네, 반갑습니다. 스피치리움의 보이스 특강 3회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선명하고 또 아주 또박또박한 발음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선명한 발음을 만드는 방법을 좀 알아볼까 하는데요. 자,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국어는 뭐로 이루어져 있죠? 바로 자음과 모음입니다. 자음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의 혀의 위치가 결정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모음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의 입의 모양이 거의 결정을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혀의 위치와 입의 모양 두 가지만 완벽하게 조합이 된다면 발음이 선명하지 않으려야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정확한 발음을 위해서는 먼저 좀 사전에 준비 운동이 필요해요. 여러분들의 혀를 좀 풀어보는 준비 운동을 같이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정확한 자음과 모음 발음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혀 운동이 약간 보기 약간 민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좀 가려주셔야 되는데 일단 혀를 최대한 빼서 여러분들 혀 끝으로 턱을 건드린다 라고 생각하고 최대한 아래쪽으로 빼보겠습니다. 살짝 가리죠? 자, 저는 지금 닿았는데 혀 뿌리가 얼얼할 만큼 최대한 빼서 턱을 닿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얼얼한 느낌이 들면 이번에는 이제 다시 한번 빼서 혀 끝으로 코끝을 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혀 뿌리가 얼얼할 만큼 최대한 빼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혀 뿌리가 얼얼하죠. 그 다음에는 이제 입 속에서 혀로 여러분들의 치아, 이의 뒷부분을 다 건드려 주시는 거예요. 어금니 안쪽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다 건드려 줍니다. 이렇게 쭉 건드려 주시면 여러분들 경우에 따라 34개이신 분도 있고 28개이신 분도 있고요. 다 건드려 주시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는 혀를 입 안에서 이제 이렇게 우회전 한번, 좌회전을 한번 하겠습니다. 혀로 여러분들의 볼 안쪽을 다 건드린 다음 이 목 쪽으로 건너간다라는 느낌으로 우회전 한번, 좌회전 한번. 자, 이렇게 혀 운동을 먼저 해주시면 혀가 좀 부드러워지겠죠. 그럼 이 혀를 무기 삼아서 정확한 발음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국어는 자음과 모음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자음 같은 경우는 혀의 위치가 좌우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자음은 보시는 것처럼 14개가 있습니다. 다 아시죠? 기역부터 지읒, 치읒, 티읒, 히읗까지 해서 14개의 자음이 있는데 이 자음에 해당하는 조음점이 있습니다. 입 안 공간에서 이 자음에 해당하는 정확한 조음점을 건드려주면 이 자음이 생성이 되는데요. 자, 이 조음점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우선 이 14개 중에서 좀 추려야 돼요. 자, 제가 아래쪽에 있는 파열음들 치읒, 키읔, 티읒, 피읖, 히읗을 지우도록 하죠.
자, 이 파열음들은 여러분들이 굳이 혀의 위치를 공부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파열음들은 자, 여기 있는 순음들과 생성 원리가 거의 동일합니다. 치읓 같은 경우는 지읒과, 키읔 같은 경우는 기역과, 히읗은 이응과 비슷하겠죠. 자, 그래서 이 위에 있는 순음들의 조음점만 알게 되면 사실은 자음 발음을 다 할 수 있는 건데, 제 중에서 또 하나 빠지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자, 이응도 모르셔도 돼요. 자, 이응은 조음점이 필요가 없는 자음입니다. 그냥 성대를 울려서 소리만 내주면 바로 이응이 되기 때문에 이응도 굳이 공부를 하실 필요는 없고요. 자, 몇 개 남았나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지읒까지. 자, 이 8개 자음의 조음점, 정확한 발음 생성 원리만 알면 이 국어의 발음의 절반인 자음 발음은 다 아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여러분들의 습관이 될 수 있게 트레이닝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기역부터 살펴보죠. 자, 기역은 자, 저희가 목청 소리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발음을 할 때 아무 생각 없이 발음을 하시겠지만 기역이 목에서 생기고 있어요. 목구멍이 한번 붙었다가 떨어지면서 가라고 할 때 가 생기기 전에 목이 한번 붙습니다. 아, 하고 막혔다가 가, 이렇게 목에서 기역이 생기게 돼요. 기역 같은 경우는 발음을 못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이 목에 불의의 사고로 외상을 입었다든가 이런 일이 없는 한은 기역은 보통 발음을 하기 쉬운 자음 중에 하나고요. 자, 그 다음은 니은입니다. 니은부터는 조금 주의를 하셔야 돼요. 자, 니은은 여러분들의 발음의 선명도를 결정해주는 자음 중에 하나입니다. 자, 우리가 평소에는 니은을 쓸 일이 많이 없습니다. 친구들과 대화할 때는 그냥 대화를 하시죠. 그런데 발표를 하거나 면접을 보거나 혹은 저처럼 강의를 하거나 방송을 하거나 이때는 평소와 다르게 갑자기 모든 말이 경어체로 바뀌게 됩니다. 그럼 모든 말이 씁니다, 입니다 이렇게 니자가 들어가면서 끝내게 되는데 니라는 발음이 어색해서 니 발음이 안 되거나 혹은 미음으로 대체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좀 아이들 같은 느낌을 주게 되죠. 입니다 대신에 입니다라고 발음을 많이 하는데 이러면 좀 어린 느낌을 주게 돼요. 자, 니은 같은 경우는 혀끝소리입니다. 여러분들의 혀가 윗니 뒤쪽에 꼭 닿으셔야 니은이 생성이 돼요. 윗니라고 치면 혀가 윗니 뒤에 한번 이렇게 닿다가 떨어져야 니은이 생깁니다. 해보시죠. 니, 니 이렇게 윗니 뒤에 꼭 닿아야지 생깁니다. 자, 혀가 이동거리가 좀 있다 보니까 많은 친구들이 니 발음을 잘 못하고 미로 대체하는 경우가 있는데 좀 프로페셔널하고 전문가적인 선명한 발음을 하고 싶다면 니은은 좀 주의를 해주셔야 되는 그런 발음입니다.
자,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니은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이 급하게 이제 면접이라던가 방송 같은 걸 하기 직전에 입을 풀어줄 때 또 많이 쓰이기도 하는 자음이에요. 니를 반복을 해주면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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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이렇게 니를 반복을 해주면 실제로 대본 리딩이나 발표를 할 때 발음이 바로 선명해지는 그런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마치 운동 전에 모래주머니 같은 걸 차고 운동을 하다가 실제 이제 경기 들어갈 때 주머니를 풀고 들어가면 몸이 가벼워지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니은, 니 발음을 연속으로 하면 좀 준비 운동, 발음 준비 운동에 해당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억해 주시면 좋고요. 자, 디귿은 마찬가지로 혀끝소리입니다. 니은과 생성 원리가 비슷해요. 따라서 니은을 발음하실 수 있는 분들은 디귿도 보통 발음을 무리 없이 하게 되는데 좋은 점은 어디냐? 마찬가지로 혀끝이 윗니 뒤에 닿는데 니은처럼 이에 바로 닿는 것이 아니라 이와 잇몸의 경계선 즈음 약간 높아지겠죠. 니가 아니라 디, 나가 아니라 다. 발음을 해보시면 혀끝이 윗니와 잇몸 경계선쯤을 닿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중요한 것은 니은이나 디귿이 윗니와 잇몸 경계선이 닿지 않는 분들은 필히 거기를 건드려 줄 수 있게 연습을 해서 습관을 바꿔주셔야 되겠죠. 자, 어려운 발음 중에 하나죠. 리을. 자, 리을 같은 경우는 혀가 한번 입천장을 건드렸다가 굴러야 생깁니다. 그래서 입천장 소리긴 하지만 한번 굴러야 되기 때문에 혀의 움직임이 가장 많은 자음이에요. 그래서 리을 같은 경우가 리을을 한 글자 발음할 때는 보통 발음을 잘 하시는데 리을 연속돼서 나올 때 이때 리을을 놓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자, 리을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입천장을 한번 건드리고 혀가 구를 수 있도록 많은 연습을 해주셔야 되는 그런 자음 중에 하나고요. 자, 미음과 비읍 같은 경우는 혀로 내는 소리가 아닙니다. 자, 한번 발음을 해볼까요? 마, 바, 마, 바. 한번 따라 해보시면 미음이 생기는 곳은 입속이 아니라 입술에 한번 붙었다가 떨어지면 생기는 것을 아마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마, 바 동일합니다. 입술 소리예요. 그래서 미음과 비읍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입술만 붙었다가 떨어질 수 있으면 발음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발음이 거의 안 되는 경우가 별로 없는 쉬운 발음 중에 하나고요. 자, 여러분들 발음의 가장 강적이자 큰 숙제가 바로 이 시옷과 지읒, 요 두 가지 자음입니다. 자, 시옷 같은 경우는 한 세 분 중에 한 분은 발음이 새는 그런 좀 어려운 발음 중에 하나고요. 지읒 같은 경우도 이 생성 원리가 비슷하다 보니까 시옷 발음이 안 되시는 분들은 지읒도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두 가지가 참 어려운 발음 중에 하나인데 예전에는 이제 아나운서 같은 경우는 입사 시험에서 발음을 평가할 때 이 시옷 발음을 잘 하는지 이런 평가 항목이 있었을 만큼 아주 중요한 발음의 척도라고도 보실 수 있는 자음 중에 하나예요. 자, 시옷 같은 경우가 문제가 조음점이 없습니다. 니은은 혀끝에 닿고요. 기역은 목이 붙고 비읍 같은 경우는 입술이 닿고 이렇게 접점에서 조음을 하게 되는데 시옷은 혀나 입술이 닿는 구석이 없습니다. 혀와 입천장 사이에서 이렇게 바람을 내면서 이 마찰 소리가 모음을 만나면서 바로 시옷이 생성이 되거든요. 접점이 없다 보니까 사, 사 이렇게 바람 소리가 발음에 섞이게 되는데 정상입니다. 바람 소리가 섞이는 게 정상인데 조금 더 전달력을 높이고자 한다면 바람 소리를 줄일 줄 아는 그런 요령이 필요하겠죠. 자, 그 요령은 어떤 거냐? 바로 기역처럼 발음을 해주시는 거예요. 기역은 목에서 생기죠? 가, 가 이런 것처럼 시옷도 미리 좀 입 안쪽에서 만든다라는 느낌으로 마치 목에서 시옷이 생기는 것처럼 힘이 좀 필요합니다. 발성이 좀 필요해요. 사가 아니라 사, 입에서 힘주는 것이 아니라 사, 사 이렇게 미리 시옷을 만든다. 힘이 좀 받쳐줘야 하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만 그렇게 해준다면 바람 소리가 별로 없는 아주 선명한 시옷을 만들 수가 있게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지읒입니다. 여러분들 자음 공부의 마지막은 지읒인데요. 지읒 같은 경우는 보통 혀 끝이나 이렇게 조그만 접점이 생기는 반면에 지읒은 혓바닥 전체가 입천장에 닿았다가 떨어져야만 지읒이 생깁니다. 따라서 입천장이고 혓바닥이라고 하면 리을은 이렇게 리을이 생기는 반면에 지읒은 혀가 전반적으로 닿았다가 떨어지는, 닿는 면적이 많습니다. 따라서 발음이 둔해질 수 있는 그런 자음 중에 하나거든요. 역시 선명하게 발음할 수 있는 요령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닿는 면적이 많은 만큼 산뜻하게 빨리 붙었다 떨어뜨리는, 마찬가지로 힘이 필요합니다. 발성이 돼주셔야 되는데 자전거 이런 경우 힘이 별로 없으면 자전거 밀릴 가능성이 높죠. 하지만 힘이 있고 산뜻하게 발음한다는 느낌이 있다면 자전거, 자전거 힘이 있으면 빠르게 접점이 많더라도 빠르게 발음하실 수가 있겠죠. 지읒 발음을 선명하게 하는 요령은 힘을 줘서 산뜻하게 빨리 붙었다가 떨어지게 발음을 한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기역부터 지읒까지 이렇게 8개의 자음을 조음점을 이해해주고 열심히 트레이닝을 하신다면 국어 발음의 절반은 잡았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 4강에서는 나머지 반인 모음 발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